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장이 바뀌면 학교가 바뀐다 이 책 거의 이제 뒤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교육과정 부분에서 평가, 교육과정 수업과 같이 가기 이백칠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학교에서 사실 이 평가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는 상황으로, 이상한 상황으로 갔는데요. 사실 평가가 중요하죠. 그렇지만 평가는 평가 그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부족한 점, 잘했던 점 이런 점들을 피드백을 해서 또 다른 학습의 과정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어떤 단계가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험만 끝나고 나면 <clears throat> 마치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제가 교사할 때도 굉장히 난감했던 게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 시험 문제가 틀린 문제가 무엇인지 해설을 해주고 풀이해 주려고 하면 학생들이 어 거의 뭐 모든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시험 끝났는데 왜 또 공부를 해요? 이런 반응이 오거든요. 그리고 학기 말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은 교실이 완전히 너무 어수선해집니다. 저희가 수업하려고 하면 다들 이제 방학 끌 건데 왜 공부를 해요? 하면서 이 과정을 돌아보려고 하는 걸 거부하는 모습까지 보여지는데요. 이것은 아이들만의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가 지금 모든 것을 다 어, 그 시험 공부했던 학습 과정을 평가라는 것을 통해서 한 줄로 세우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그 한 줄이 섰을 때 결과가 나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별로 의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혁신학교에서 특히 학교 혁신에서 평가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혁신학교는 수업을 학생들이 주도하는 수업으로 하고 프로젝트 수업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 프로젝트 수업으로 진행하는 것과 어, 일괄적으로 보는 그 중간고사, 획일적인 시험, 일제식 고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기말평가를 통해서 객관식 시험으로 그것도 학생들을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 중간고사를 없앤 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 중학교는 중간고사를 아예 그 일정에서 없애기로 했습니다. 물론 부모님들의 동의를 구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평가가 없는 것은 아니죠. 없앤 이유는 뭐냐면 우리 중학교는 굉장히 프로젝트 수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수업은 프로젝트로 하면서 중간에 그것을 끊어서 어, 교과서에 나온 내용 중심으로 객관식 시험을 본다는 것은, 오지선다 시험을 본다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를 그렇게 일제고사를 보지 않는 대신에 중간 평가 대신 중간 피드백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보호자들께서는 학생들이 어디까지 지금 학습 단계가 가 있는지가 당연히 궁금하시고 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그동안 했던 그런 어떤 학습에 누적한 내용들을 어, 중간 피드백이라는 형태로 해서 모두 다 어, 큐알코드로 만들어서 이것을 모든 학생에게 다 보내줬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 이 과정중심 평가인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다 기록했던 내용들이라든가 이것들을 다 한 큐알코드로 모아서 보내드리면 집에서는 그 큐알코드로 들어가서 아이들의 그런 그동안의 활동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중간고사를 대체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중간 피드백을 받자라고 하고 있고요. 어, 지금도 이 방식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굉장히 어려웠던 것이 뭐냐면 중간평가, 그러니까 중간고사를 안 본다는 것을 이제 안내하고 나면 부모님들의 불안감이 갑자기 높아지십니다. 학생들은 시험이 있어야 공부한다 라는 도식이 이렇게 우리나라에 많이 형성이 돼 있죠. 일반적인 도식이. 어, 그리고 다른 학교들은 다 중간고사를 보는데 우리만 안 보면 우리 애만 처-, 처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굉장히 불안해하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 중에 한 가지 객관적인 사실은 중간고사를 본다고 해도 중간고사 보는 과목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모든 학교들이 대부분. 우리 중학교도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정도만 시험을 봤었고요. 중간고사는. 기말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한두 과목 더 추가되는 정도고 나머지는 다 과정중심 평가라고 해서 학생들이 수행평가했던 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쭉 누적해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중간 평가를 어쨌든 안 하게 되니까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불안해 하셔서 제가 학교 선생님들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우리가 왜 이렇게 평가 방식을 바꾸는지, 우리가 평가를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는 더 내실 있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을 부모님들께 알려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동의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학부모 교육과정 설명이라는 방식으로 해서 중간에 진행을 했습니다. 이 계획이 연초부터 있던 계획은 아니었는데 학원이라든가 하다 보면은 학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서 그렇다면 우리 교육활동을 어떻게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가로서, 학교 교사들이 전문가잖아요. 교육과정의 전문가로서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거를 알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어, 책임 있는 모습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선생님들이 동의하셨습니다. 물론 중간에 했기 때문에 모든 교사들이 참여하기는 어려웠고요. 그래도 한 반 정도 이상 교사 선생님들이 참여하셨는데요. 사실 백 퍼센트 참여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가 어떻게 교육을 하고 있는지를 전반적인 모습을 이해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모든 교과 열세 과목이나 되는데 한 학년에 참여하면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참여를 해서 일부는 학교장인 제가 우리 학교 전반에 대한 어떤 그 흐름을 말씀을 드리고 지향하는 바가 무엇인지, 왜 이런 교육이 필요한지를 말씀을 드리고, 이 부에서는 각자 학년별로 흩어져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별로 따로따로 교육과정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교육과정 설명회 시간도 학부모님들 참여가 좀 많을 수 있도록 저녁 때 일곱 시에 시작을 했고요. 이때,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습니다. 학년별로 몇십 명씩 오셨는데 아, 아빠도 많이 참여하셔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진행하는 과정은 신청한 선생님들이 각자의 교과의 목표, 예를 들어 국어과라고 한다면 어떤 목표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고, 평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쭉 실내로 갖다 보여주는 거죠. 어, 그리고 다른 교과 이어서 했고요. 이런 과정을 했는데 이거 하고 나서 사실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그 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불안해 하셨는데, 이 평가를 이제 그 교육과정 설명회를 하고 나서 학부모님들의 평가는 좋았다는 평가가 만족 이상이 구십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매우 만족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했고요. 그래서 이해 폭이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말들이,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해주셨, 해주셨습니다. 한 가지만 읽어드리면, 코로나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학교에 대한 그 정보가 부족했는데, 어, 자세히 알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이 우리 아이들에 대한 이해도 높아졌고 지도해야 될 방향에도 도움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삼 학년 학부모님이 써주셨고, 또 일 학년 학부모께서는 요즘 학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들었는데 왜 그런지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고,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고 학습하며 소통하는 진짜 교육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매우 만족합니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 책에 이렇게 이백십오 쪽에 다른 색깔로 표시해서 다 인용했으니까 자세한 거는 책을 좀 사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할 때 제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교육 활동을 진행하다 보면은 교육 전문가인 이 교사들의 입장과 또 아이들의 그런 어떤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있는 그 보호자 입장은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교육 방향에 대해서, 지향하는 방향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가 있고 갈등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럴 때 방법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 학부모님들의 어떤 그 요구 사항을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설문한다든가 해서 다시 학부모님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것인가 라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전문가로서, 전문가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어, 전문가로서 최소한 설득하는 과정을 거치고 학부모님의 동의를 구하고 그렇게 해야지만 교육 발전이 있고 교육 혁신이 있다는 관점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전문가적인 태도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토론 학-, 교육과정 설명회를 진행을 했던 건데요. 어, 앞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양쪽 두 주체 간의 이제 이 이해가 달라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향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교육 혁신은 교육의 한 주체인 학부모의 이해와 공감이 있어야지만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교육의 전문가는 교사이다. 따라서 교육과정과 수업은 물론 평가 또한 교사가 전문가라는 점을 정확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교육 전문가로서 옳은 방향이라면 학부모에 대한 적극적인 설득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늘 학부모님과 함께 교육 문제를 진지하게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교육과정 설명회를 했는데요. 이거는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학부모 총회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학부모 총회는 학부모가 주관하는 것이죠. 그 장소를 이 학교에서 마련해주고 또 공간을 대여해주고 그런 판을 만들어주는 것인데, 반면에 교육과정 설명회는 뭐냐면 사실 교육과정 설명회는 중등에서는 많이 없던 것이기도 합니다. 초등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교육과정 설명회는 학교가 주관하는 거죠. 학교가 주관하면서 학교에서 어떻게 실제 교육과정 운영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으로는 수업이겠죠. 수업과 그리고 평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학부모 교육과정 설명회를 하고 나서 되게 놀라웠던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평가에서 저희가 이거를 그 양적 데이터로도 평가를 했거든요. 그랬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이 무엇인가를 물었을 때 제가 깜짝 놀란 부분이 뭐였냐면, 어, 각 교과별로 설명을 했을 때 그 교과에서 학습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게 돼서 너무 좋았다라는 그 대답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대답을 보면서, 아, 보호자분들께서도 단순한 학습 결과가 그 궁금한 걸 넘어서서 도대체 이 과목을 왜 배워야 되는지, 그리고 요 챕터를 왜 배워야 되는지, 요 내용을 왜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호자들이 굉장히 교육의 어떤 본질적인 목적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것을 깨닫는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교육과정이 왜 평가가 중요한 이유가 되어야 되는지, 교육과정 운영에서 그 부분과 그리고 어떻게 학교에서 이 교육과정 평가를 운영했는지를 평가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교육과정 설명회를 통해서 학부모님들께 교육과정이 목표하는 바, 그리고 그에 따른 학습 결과와 그를 평가하는 방법이 어떠했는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교육과정 설명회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런 설명회가 왜 필요한지, 학부모님과의 그 소통이 왜 중요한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